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서 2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서 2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레위기서는 제사에 관한 성경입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절기와 제사에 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이 성경에 나오는 모든 절기와 제사가 단지 구약에 행해진 일들에 불과하고 신약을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 아무런 관계가 없다면 성경을 읽을 때, 특별히 구약 제사에 관한 부분을 읽을 때 무의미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나오는 모든 절기와 제사가 오늘을 살아가는 이 시대에 무엇을 의미하는지 성경에서 답을 찾을 때 구약의 제사에 있는 모든 말씀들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고 생명의 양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신약의 골로새서 2장 16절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멘. 구약의 모든 제사는 하나의 그림자이고 모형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실체이고 원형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약의 모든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고 그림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레위기서에 나오는 제사법의 형식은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가 없어졌지만 그 제사법의 말씀 속에서 흐르고 있는 실체의 모습을 우리가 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제사에 쓰여지는 이 제물은 1차적으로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예수님이 제물이 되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2절 말씀 보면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2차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안에서 하나로 연합된 우리들이 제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나오는 모든 제사가 먼저는 주님의 그림자이시고 그 다음은 주님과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따라가야 할 모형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소제 제사에 관련된 것인데, 소제 제사는 반드시 번제가 드려진 후에 드려져야 합니다. 소제 제사는 피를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아무튼 모든 제사는 구약에 나오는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모든 제사는 반드시 번제 제사를 드린 후에 드려지는 것입니다. 한 가지의 제사만 독립적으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번제가 드려진 후에 제사가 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소제 제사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살펴봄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번제 다음에 드려지는 제사가 소제였습니다. 소제 제사의 예물은 바로 곡식인 것입니다. 그 곡식은 반드시 고운 가루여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운 곡식 가루에 기름을 붓고 유향을 놓아서 제사장에게 가져갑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소제 제물의 가루 한 움큼과 유향 전부를 이 단 위에 불살라 태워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소제 제물이 남은 것은 제사장에게 돌렸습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 말씀에 보면 상징적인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먼저 소제라는 뜻에는 선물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선물을 기쁨으로 주고받는 것입니다. 즉 소제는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리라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으라라고 합니다. 여기 고운 가루는 십자가에서 부서지고 깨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고운 가루처럼 희생되어질 그리스도인들, 우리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기름은 성령님을 뜻합니다. 고운 가루만으로는 소제가 되지 않고 우리의 희생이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고 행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유향은 기도를 뜻합니다. 유향은 향기로운 냄새가 나는 향으로 기도 생활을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항상 기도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기도 생활을 쉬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8절에 보면 성도의 기도를 향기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8절 말씀입니다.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렇습니다. 소제는 고운 가루만을 가지고 제사의 제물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성령님의 인도와 기도가 함께 해야만 소제 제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소제 제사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운 가루처럼 하나님 앞에 드려졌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성령님과 함께하고 기도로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소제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졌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예배를 드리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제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소제 제사의 제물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들여 하나님이 받으시는 소제 제사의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삶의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 열납되어지는 삶의 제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첫째, 고운 가루로 드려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시면서 하나님 앞에 고운 가루 같은 삶을 사시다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데 자신의 몸을 가루로 만드셨습니다. 우리 또한 고운 가루가 되어야만 제사 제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우리를 밀로 표현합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지 아니하면 많은 열매를 썩지 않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밀이 썩어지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런 곡식이 가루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어야 합니까? 가루가 되어지기 위해서는 갈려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 곡식을 기계로 갈지만 옛날에는 이 맷돌로 갈았습니다. 소제 제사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고운 가루가 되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맷돌에 갈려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맷돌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5절에 보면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 보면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니라 말씀합니다. 성경에는 돌, 산돌 또는 반석, 어떤 돌에 상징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비유해서 말씀을 합니다. 맷돌 속에 곡식이 들어가서 고운 가루가 되어져서 나오듯이 우리가 예수 안에서 철저히 갈아지고 으깨어져서 고운 가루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곡식이 맷돌에 들어가면 저 곡식의 껍데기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곡식의 껍데기가 무엇이겠습니까? 껍데기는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체면, 우리의 자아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 모난 것들이, 우리의 허물진 것들이, 거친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맷돌 속에서 으깨어지고 부서지고 갈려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소제 제물의 고운 가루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곡식이라도 사용하기 위해서는 껍데기가 벗겨져야 하는 것입니다. 벗겨지지 않는 곡식은 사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자아가 깨어지지 않고 우리의 겉모습이 육신의 모습이 벗겨지지 않으면 사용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께 소제 제물로 드려지기 위해서는 기름을 소제 제물에 부어야 했습니다. 고운 가루가 된 밀은 이 반죽이 되어야 합니다. 기름을 붓고 소제 제물을 이 반죽을 하듯이 우리가 고운 가루가 되었다라고 할지라도 성령의 기름으로 우리가 반죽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성도가 성령님께 완전히 사로잡혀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고운 가루의 모습을 가진 성도가 교회에서 희생을 보이면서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성령에 사로잡히지 않으면 이것을 희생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한다고 하면서 희생한다고 하면서 보상한다고 하면서 얼마나 내 뜻대로 행하고 내 의를 내세우는지 모릅니다.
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내 의가 내 겉 육신의 모습이 자꾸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으깨어지고 부서지고 갈아져야 하는 것입니다. 기름으로 반죽되어지듯이 성령님께 우리가 물어보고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아가도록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 물어보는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성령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이것처럼 우습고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저 유대인들이 하나님은 열심히 믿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부정하고 십자가에 죽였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는 성령님을 또한 전적으로 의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 묻고 성령님께 의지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신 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시대는 예수의 영인 성령님의 시대인 것입니다. 성령님께 사로잡히지 않고는 우리는 소제 제사의 제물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사도와 성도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아름다운 번제가 되고 번제물이 될 수가 있었습니까? 어떻게 자신들을 기꺼이 하나님의 제단 앞에 드릴 수가 있었습니까? 십자가에 달리고 불에 타서 죽고 기름에 끓여 죽고 짐승의 이빨 사이에 끼어 죽으면서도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습니까? 성령님께 사로잡혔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령께 사로잡힌 자는 세상의 소식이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령님께 사로잡힌 자는 자신이 소제 제사의 제물이 되지 못할까봐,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할까봐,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아가지 못할까봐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제 제물에 들어가는 것은 유향이 들어가야 합니다. 소제 제물에는 반드시 유향이 들어가야 했습니다. 유향은 향기를 풍기는 재료였습니다. 음식에 각종 재료가 들어가더라도 소금이 들어가지 않으면 음식이 맛이 나지 않듯이 소제 제물에도 반드시 유향이 들어가야 했는데, 이것은 우리들의 정성스러운, 즉 합당한 기도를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중에 하나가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가 없이 어찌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를 받고, 기도가 없이 어찌 우리가 고운 가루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기도는 무조건 부르짖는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레미야서 33장 3절에 보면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드린 기도는 응답이 약속된, 보장된 기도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보너스로 큰 비밀까지 보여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런 놀라운 약속이 보장되어진 기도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이런 두 가지, 그러니까 응답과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을 체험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모두 다 응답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보너스는 항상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무응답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비밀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께서 다 응답되어 주는 것입니다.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기도해 놓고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것일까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합당한 기도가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영적 체험을 하지 못한 자가 어떻게 교회에서 희생 생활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제단에 소제 제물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합당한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무조건 소리만 지른다고 합당한 기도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라는 말씀은 너희 영혼이 부르짖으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내게 돌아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영혼의 마음을 찢는 부르짖음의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들으시기에 합당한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합당한 기도, 합당한 기도로 기도의 향불을 끊이지 않고 피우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끊이지 않고 기도함으로 유황처럼 아름다운 향을 내는 고운 가루가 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바라기는 이 아침에 우리의 삶의 소제의 제사가 무엇인지 깨닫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온전한 삶의 제사로 삶의 예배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